한국인이 잘 모르는 잃어버린 한국의 위대한 역사, 세계사의 종주국인 한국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조상인 동이족에 대해서 실체를 밝혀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역사는 오천 년 역사로 갑니다. 그 이전에 이미 인류 원형문화, 한민족의 구천 년 역사가 있었음을 밝혀두고자 합니다. 우리가 동이라는 구를 풀었으면은 동쪽에는 활을 잘 쏘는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실제로 이라는 것은 뿌리를 말하는 것이고 고대 발음대로 하면 뛰어남, 훌륭함이라는 뜻입니다. 어쨌든 동이는 활을 잘 쏘는 뜻과 훌륭함, 그리고 민족의 뿌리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역사는 한족 중심으로 역사가 서 있기에 한족은 동이를 동쪽에 위치한 오랑캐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우리의 역사는 일만 년 이전까지 거슬러 가서 고조선 이전에는 이미 한국이라는 아시아와 유럽의 일부를 통치하는 거대한 국가 한웅, 한국시대가 그림에 보는 바와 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에 보면은 동이족은 중앙아시아 배달민족, 귀마민족으로서 서북과 동쪽에 위치하여 조선, 선비족, 그리고 서쪽에는 돌궐로 분화되어 한반도와 만주에 정착하였고, 돌궐은 서쪽에 몽골과 흉노족으로 훈족으로 분화되어 일부는 유럽 헝가리 지역까지 진출하고 일부는 동쪽으로 이동되어 시베리아를 거쳐 알래스카 그리고 북미와 남미로 내려가 인디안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알래스카를 지나서 남미, 북미까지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한반도는 배달민족이자 선비족이 고구려와 백제를 만들었고, 훈족이 남쪽으로 내려와 신라와 일본에 안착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아메리카로 이주한 민족이 바로 훈족입니다. 우리가 언어 계통에 보면은 우랄 산맥과 알타이어 산맥의 중간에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랄 알타이어로서 우리 우랄 알타이어 민족의 신체상의 특징이 엉덩이에 푸른 반점이 공통점으로 남아있습니다. 동쪽과 서쪽으로 이동되면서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분포도가 큰 대민족이 바로 동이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행을 하다 보면은 우연찮게 세계 곳곳에서 우리와 비슷한 흔적을 봅니다. 중앙아시아, 몽골, 카자흐스탄, 히말라야, 태국, 인도 남부, 헝가리, 태국, 미국, 알래스카와 인디안, 그리고 남미와 토착민에서 그들의 언어와 간섭 문화에서 우리와 유사점을 발견하곤 합니다. 특히 카자흐스탄은 우리의 단군 신화를 신화가 아닌 그들의 실질적인 상고사로 공부하고 있음을 안다면 허구가 아닌 신실에 진실된 우리 역사에 놀라울 뿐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많은 것들 중에서 일부 여기에 드러난 언어의 유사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티베트어가 있습니다. 티베트와 한국어를 비교해 보면은 두부를 조부라고, 간장을 지렁, 할아버지를 할배, 할머니를 할매, 부엌을 정지, 밥 먹은 이를 밥, 아, 밥 먹은 이, 밥 먹으라를 밥 먹으라, 맛있다를 맛이다, 변소를 통시라고 합니다. 이 티베트어가 놀랍게도 경상도 사투리와 정확히 일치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이 드라비다입니다. 드라비다라는 것은 인도 남부 타밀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타밀 지방에 있는 언어가 타, 드라비다입니다. 거기 보면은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엄마를 엄마라고, 도령을 도령이라고, 얼을 얼, 꽁지를 꼰띠, 눈을 눈이, 목을 막, 남을 남, 도랑을 두라이, 나라를 날, 바람을 발리, 풀을 풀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또 한번 그 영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어에 보면 컵이 있고 캡이 있습니다. 컵은 물을 뜨는 그릇을 말하고 캡은 머리에 쓰는 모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에 보면은 굽이굽이라는 물결이 굽이굽이라는 것은 이렇게 오목하게 파인데 이렇게 휘어진 데를 굽이랍니다. 그 굽이 우리가 물을 담는, 물이 모이는 곳을 굽이랍니다. 이 컵의 어원이 바로 굽에서 나왔습니다. 컵, 굽을 반대로 하면 겁입니다. 겁이라는 것은 반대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오목진 것을 말하는 건데, 이것이 머리에 서는 캡입니다. 캡. 그거를 겁이래, 겁에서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보면은 각 나라별로 언어 유사점, 그리고 아메리카 인디안에서까지 문화와 습관이 우리와 유사한 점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중에 보면은 책에, 발간된 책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대이동, 아메리카 인디안은 우리 민족이었다 하고 나타난 책이 있습니다. 즉, 이 훈족이 알래스카를 건너서 알래스카를 지나 북미와 남미로 내려가는 과정에서 우리 문화가 거기에 곳곳에 배어있는 바로 우리 민족의 대이동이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고대 중국의 역사에 보면은 상나라와 은나라 고대 국가들이 있습니다. 고대 국가에서는 중국 고대 역사지만은 실제 그 고대 국가의 그 황제들은 동이족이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황제 현원이나 소호 금천이나 전욱 고양이나 바로 우리 동이족 출신의 황제가 중국 한족을 거느리는 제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기원전 삼천 년, 삼백 년 전에, 삼천삼백 년 전에 사용된 은나라에서 사용한 갑골문자가 여기 보이는 한자의 조상입니다. 어원입니다. 이 은나라 지역이 바로 동이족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서 우리가 최고 지성, 미국, 아, 중국의 최고 지성인 임어당 선생이 한국인을 향해서 한자의 창시자가 한국인 조상 동이족이 만든 것을 아직까지 모르고 있었느냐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한자의 비밀, 옆에 보이는 것이 성경의 원전입니다. 성경 중에서 구약의 원전입니다. 이 구약의 원전에 있는 그 뜻, 창세기의 모든 뜻이 한자에 녹아 있다 하는 것을 연구한 사람이 바로 육 년 전에 중국계 미국인 씨에이치 강입니다. 그 사람은 학자이자 목자입니다. 한자의 뜻에 성경의 구약이 그대로 숨겨져 있다는 놀라운 비밀을 발표했는데, 그 책을 읽어보면은 구약의 창세기가 모두 한자에서 반영, 한자에 반영되어 있고 한자에서 그 구약을 읽어볼 수 있다는 경이적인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육, 칠, 칠 년, 육, 육, 칠, 육천 년, 칠천 년 전에 한국의 시대에서 이미 성경이, 성경의 창세기가 우리 한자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면은 우리가 보이시는 선, 여기 보면은 주, 이 배에다가 돛단배, 주라는 것은 적은, 적은 배를 말하는 건데, 배에다가 팔, 여덟 플러스 구, 입구, 배 여덟 명이 타고 있는 것을 선, 큰 선박, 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덟 명이라는 것은 노아와 셈, 함, 아벳 부부간 이렇게 합치보면은 여덟 명입니다. 노아의 방주입니다. 선이라는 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노아의 방주가 선으로서 표시되고 있는데, 우리가 전이라는 것은 밭전자, 밭전은 에덴 동산을 뜻하는 것으로서 밭전자의 그 의미도 풀어쓰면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재밌게 풀어쓸 수가 있습니다.
씨에이치 강이 발표한 그 책을 보면은 구약의 모든 창세기가 한자의 하나하나 모두가 뜻글자로서 그 의미를 가지고 해석되고 분해되고 발표되고 있는 것을 볼 때 놀라울 뿐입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은 보이는 것이 우리가 중국을 중심으로 한 지도, 그 오른쪽에 한반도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독일과 미국의 정찰 비행이 있었습니다. 정찰 비행에서 보이는 중국 시안에 피라미드와 유사한 산이 발견되었는데 중국 정부는 조사에 들어가 가지고 세계에서 제일 큰 피라밋이 중국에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발굴에 들어가서 그 유적들이 항하문명 이전에 이미 동이족에 의한 홍산문화, 한국과 고조선의 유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는 급히 유적 발굴을 중단하고 군사비밀이라는 핑계로 세계 어느 나라에도 공개하지 않고 극비로 아무도 모르게 밀봉한 상태로서 아직까지 그 비밀을 유지하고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만일 그 역사가 공개되는 순간, 그 유물이 공개되는 순간 중국 역사는 뒤집어지는 국난이 옵니다. 그 국난을 막기 위해서 모든 것을 극비로 비밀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동북공정을 만들어서 한국이 중국의 일부라고, 고구려가 중국의 일부 역사였다고 조작하고 오히려 역공작을 하야 할 수밖에 없는 중국의 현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강대국의 지금 지투입니다. 지원 미국, 지투 중국, 뭐 이런, 이러한 강대국의 이점을 살려 한국은 중국의 일부라고 망언을 하면서 기회 있을 때마다 왜곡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진핑이 트럼프를 만나서 한국 역사, 한국이 중국의 일부라고 이런 막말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보면 우리가 기원전에 공자와 맹자가 한족이 아니고 동이족입니다. 우리가 비씨 오백이십일 년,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에 살았던 사람이 바로 공자입니다. 공자는 동이족이 배출한 걸출한 석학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이 공자는 한족을 위해서 한족의 사상과 철학과 모든 학문을 집대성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다음에 넘어가서 서기 사백사십칠 년, 에이디 사백사십칠 년에 훈족의 대이동이 있었습니다. 훈족은 중앙아시아에서 권력 다툼에 밀려나는 바람에 중앙아시아에서 유럽 쪽으로 대이동을 하였습니다. 대이동을 하면서 훈제국을 창설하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동로마 제국을 멸망시키고 지도자 아틸라가 황제에 올랐습니다. 그것이 에이디 사백사십칠 년입니다. 그러나 아틸라는 원인 불명으로 요절하였습니다. 빨리 죽었습니다. 만일에 아틸라가 빨리 죽지만 않았더라면 세계 역사는 많이 바뀌어졌을 겁니다. 훈족이 동로마를 철수하면서 그 자손들이 헝가리와 터키에 정착하게 됐는데, 헝가리에서 많은 유적과 문화를 볼 수 있고 터키를 한국의 형제국이라 부른 이유가 육이오 참전으로 인한 피를 흘린 혈맹이라는 뜻보다도 이렇게 숨은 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우리나라 한반도 삼국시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시대 보면은 우리가, 어, 에이디 육백사십 년 그 이후 에이디 육백사십 년이 연개소문이 활발하게 활동할 때입니다. 육백오십 년, 육백, 에이디 육백오십, 육백오십 년 정도에는 바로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고구려와 백제가 멸망하는 시점입니다. 그러나 에이디 육백사십 년에 연개소문은 중국을 공략하여 중국, 중국 북경을 유린했습니다. 중국 역사상 북경이, 중국 수도 북경이 유린당한 것은 연개소문에 의한 것이 처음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중국을 유린한 연개소문, 고구려의 기상이자 우리 민족의 영웅입니다. 우리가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보시면은 에이디 칠백삼십칠 년 이 당시는 신라는 거의 말기에 가깝고 백제는 멸망되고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일본의 조정은 백제의 귀족, 멸망된 백제의 귀족들이 일본에 넘어와서 일본의 귀족, 일본에 있는 귀족과 신라의 귀족들이 일본의 조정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때 백제의 귀족 중 무령왕의 자손인 무령왕의 딸인 딸이 일본의 천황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간무천황입니다. 일본 천황도 최근에 와서 자기들 천황제가 한국계, 한국 모계라는 것을 인정하고 발표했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 년에 미국 주재원으로 있을 때 뉴욕 식, 일본 식당에서 일본인을 만나 일본인의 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일본계 천황이 한국계라는 걸 아느냐? 저는 한쪽 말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렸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일본에 아는 사람은 거의 일본의 천황계가 한국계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천구백구십 년대 와서 일본 학자가 한국 학자들한테 귀띔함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 학자가 연구하고 조사하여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알려줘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일본도 그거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에이디 천백십오 년에는 금나라가 창석, 어, 창업되었는데, 금나라가 누구냐 하면은 금나라의 창업자가 아골타입니다. 아골타는 만주에 있는 여진족을 통일해가지고 천백십오 년에 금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금나라의 시조 아골타는 신라의 왕족이자 고려 유민인 김씨의 피가 흐르는 왕으로서 성도 김씨고 나라 이름도 금나라입니다. 한자, 어, 김을 읽어보면은 바로 금이라고 읽습니다. 일부 학설에는 아골타가 마의태자의 후손이라는 말도 있지만은 그거는 지금 이제는 일종의 설이고 증거를 우리가 댈 수는 없지만은 금나라의 시조 아골타가 김씨성을 가진 신라의 귀족의 피가 흐른다 하는 그런 뜻은 지금 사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나라는 고려를 같은 민족으로 여기고 형제의 나라로서 각별히 우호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그 당시 역사가 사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서기 육백구십육 년 그 당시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고구려가 멸망하고 백제가 멸망할 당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고구려가 멸망하고 나서 고구려의 유민 대조영이 말갈족과 일부 여진족을 데리고 만주 건너 사, 사할린 쪽으로 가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했는데 그것이 발해입니다. 발해는 오래가지 못해서 서기 구백이십육 년에 멸망했습니다. 구백이십육 년에 멸망하고 그 후손들이 몽골로 이주하였는데 몽골에서 천백육십이 년 징기스칸이 태어났는데 징기스칸이 바로 대조영의 동생 대야발의 직계 자손입니다. 징기스칸에 의해서 몽골 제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 유럽과 아시아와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을 만들어준 한국인의 조상입니다. 이제 한국의 근대사로 돌아가겠습니다. 서기 천구백육십일 년에 한국에는 박정희 장군에 의한 군사혁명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세계는 나세르의, 이 에집트는 나세르 군사혁명, 파키스탄은 아유브 칸 군사혁명, 버마, 버마는 지금 이제 그 미얀마입니다. 미얀마의 네윈이 일으킨 군사혁명, 후진국에서 발생하는 군사혁명의 시대였습니다. 곳곳에서 군사혁명이 일어났습니다. 박정희 장군은 먼저 일으킨 나세르 군사혁명, 에집트의 나세르 군사혁명을 모델로 삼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당시 에집트, 파키스탄, 미얀마 국민소득은 한국의 국민소득보다는 월등히 높았습니다. 당시 한국의 수출액이 일억 불 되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미국 항공모함 한번 기동하는데 필요한 비용도 못 되는 아주 극빈한 빈국이었습니다. 박정희 장군은 잠자는 한국인을 깨워 동이족의 뛰어난 쟁으로서 한국 경제와 국민소득을 세계 경쟁사의 이정표가 될 수 있게끔 이끌어 선진대국에 들어가게끔 하는 발판을 마련한 세계사가 인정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천구백육십칠 년에 삼억 불을 우리가 달성하였고 천구백구십, 천구백팔십팔 년에 육백칠 불, 그리고 육백칠억 불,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천이백오십억 불, 이천오 년에 이천팔백사십사억 불, 이천십일 년에는 오천억 불을 넘는 경이적인 무역 강대국, 수출 강대국, 경제 부국국, 세계에서 잘 사는 십 대 강국으로 클 수밖에 없는 세계사의 이정표, 세계사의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세계에서 동이족의 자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존재도 없어져가고 타민족이나 현지인과 동화되어 없어가고 있습니다. 터키나 헝가리가 그렇고 아메리카 인디안이 그렇고 그 중에서 대부분 동이족은 모두 중국에 동화되고 중국의 의도적인 말살 정책과 동화정책으로 소멸되고 역사마저 왜곡되어 없어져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이 유일하게 동이족의 맥을 가지고 있는 종주국으로서 동이족의 뿌리, 뿌리이자 정수이고 꿋꿋이 지켜나가야 하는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 우리나라입니다. 중국이 한국이 그들의 일부라고 망언을 하면서 외교정책을 펴고 교활한 동북공정과 동이족, 동이족 말살정책, 이러한 중국의 망발에 그 누구 하나 나서서 항의하는 사람이 없고 국내 자주권인 사드 배치를 두고 한국을 마치 자기들이 속국이냐 버릇 고치겠다고 보복하는 그런 서글픈 현실을 반박하는 정치인도 없습니다. 언론마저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서글픈 현실을 보면서 분노를 안 느낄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학교에서 전교조를 중심으로 학생들한테 가르치실 때 이 한국의 한국민에게, 한국 학생들에게 자긍심과 민족의 뿌듯함을 가르쳐주지 않고 한국의 잘못된 점, 한국의 어두운 점, 헬 코리아, 지옥 같은 한국을 가르쳐주고 있는 현실은 우리가 고쳐져야 할 우리의 과제입니다. 저는 경제학도이지만 어쩔 수 없이 역사에 관여하고 있는 많은 사람이 보고 생각하는 기회를 가지고 가지고 해주고 싶어서 간단하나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우리 모두가 생각해보고 읽어보고 우리 민족의 자긍심, 우리 조상의 동이족, 우리 문화, 우리 문명, 우리 미래를 함께 같이 나누도록 해주셨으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